김희숙 사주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떤 곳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셨나요? 음, 저는 오늘 아침 여덟 시 반에 이곳에 출근해서요. 어, 지금 이 시간까지 있습니다. 음, 그때부터 계속 어, 상담이 있었고요. 또 중간에, 어, 교육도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시간을 저는 여기서 보낸다, 그죠? 음, 집에 가봐야 뭐예요? 잠깐 이제 좀 쉬고 자기 바빠요. 음, 또 내일 아침에 또 여기 오면 또 아침부터 또 상담이 이어집니다. 하루 스케줄이 많습니다. 음, 여러분도 대부분 어떤 장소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실 겁니다. 음, 그 시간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장소를 어떤 곳으로 생각하십니까? 일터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놀이터로 생각하십니까? 음, 며칠 전에 이제 오늘 이 방송을, 어, 주인공에게 이미 양해를 구했습니다. 제 친구 이야기인데요. 제 친구는 가구점을 운영한 지 좀 오래됐습니다. 아주 잘합니다. 음, 잘한다는 게 지금까지, 어, 많은 손님들에게 이 믿음을 주면서, 어, 장사를 해왔겠죠. 반듯한 아이입니다. 아이라니까 이상하죠. <laughs> 오십이 넘은 아줌마를, 어, 반듯한 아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네요. 자, 그 친구는 언제나 노심초사합니다. 어, 장사가 잘 되면 감사해하고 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또 노심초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는 물었습니다. 너는 그곳을 어떤 곳으로 생각하느냐? 음, 자, 그 친구가 파는 가구는 어떤 것입니까? 어, 우리가 침대를 생각해봐요. 그 친구는 매장에 침대가 이렇게 진열돼 있는데 저희가 집에서 사용하는 침대는 어떤 곳이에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공간입니다. 또 그 친구가 파는 소파는 매장 안에서는 그냥 물건이지만 가정집으로 들어오면 가족이 앉고 옆에 사람이 앉고 눕기도 하고 테레비 보기도 하고 거기도 휴식의 공간이죠. 또 식탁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식탁에서 뭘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밥도 먹고요. 거기서 글쓰기도 하고요. 어쩔 때는 책도 봅니다. 그렇게 많은 것을 하는 게 식탁입니다. 음, 매장에 있을 때는 여러 가지 그냥 물건 중에 하나이지만 저희 가정에 들어오면 그 하나하나가 굉장히 의미 있어지는 물건이 아니고, 어, 말, 뭐 가구는 뭐, 뭐라는 표현이 있듯이, 어, 그래집니다. 음, 그 친구가 파는 거는 물건이 아닙니다. 네, 내가 물건을 팔려고 생각하면은 장사꾼이 되고요.
그게 어느 가정에 들어가서 어떤 가치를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어, 그 고, 그곳의 공간을 본인이 한번 누려봐라. 본인이 소파에 앉아서 편안히 책을 읽고 있으면 지나가는 손님이 굉장히 편안하게 느끼겠죠. 그러면 저 소파에서 한번 앉아보고 싶을 것이고, 식탁 위에서 따뜻한 차 한잔 마시는 모습이 어, 좋아 보인다면 어, 상상으로 내 집에 그 식탁을 들여놨을 때의 모습을 상상해 보겠죠. 음, 그런 퍼포먼스라기보다는 그런 놀이터의 공간 한번 생각해봐라. 제가 그랬습니다. 얼마나 그 공간이 예, 중요해집니까? 그리고 그 친구도 역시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 어, 여덟 시까지 많은 시간을 그곳에서 보냅니다. 그러면 눈이 떠가 있는 대부분의 시간을 그곳에서 보낸다는 거죠. 그곳에서 울어도 자신의 시간이고 웃어도 자신의 시간이고 화를 내도 자신의 시간입니다. 거기에 있는 시간 하루하루가 모여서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벌써 이십여 년을 지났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는 이게 여기서 계속 장사가 되니 안 되니만 생각할 게 아니고 이 공간에서 내가 어떤 의미를 찾아갈 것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곳을 출근을 할 때, 아침에 출근을 할 때 제 놀이터로 생각합니다. 이곳에 가서 손님들도 만나고 공부도 하고, 어, 저의 저만의 삶의 공간. 왜요? 이 시간이 저, 여기에 있는 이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 아니고 그냥 저의 삶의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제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는, 음, 저희 친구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음, 행복하다 하는데 행복해 보이지 않는데요. 그래, 나는 행복하다고 느끼는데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는 내 마음 어딘가에 행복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문제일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는 그동안 행복을 찾아왔는데 아, 그 행복 안에서 의미를 찾지는 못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 공간, 이 사무실에 출근하면서 오늘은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을 줄까? 제가 상담료를 삼만 원을, 일 인당 삼만 원을 받는데 그 삼만 원보다 얼마나 더 많은 거를 줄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 고민을 하는 결과 어떻습니까? 좀 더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음, 위로와 공감을 해드리고 싶어서, 어, 연구를 하게 되더라고요. 받는 것보다 좀 더 많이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에서 어쨌든 손님들을 위한 어떤 연구를 하게 되고 공부를 하게 되고 글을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 공간이 자연히 저에게는 어떤 공간이에요? 의미 있는 공간이 돼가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의미 있는 일을 자꾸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힘든 것은 얼마든지 의미 있는 거에 어, 묻혀갈 수 있더라고요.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행복을 쫓아가기보다는 아, 뭔가 가치 있는 일, 의미 있는 일을 찾아가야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바꿨습니다. 어떤 곳에서 보니까 우리, 어, 미항공 우주국 나사라는 곳이 있죠. 어, 그곳에서, 어, 근무하시는 청소부에게 어떤 일을 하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그분이 그렇게 대답했다잖아요. 많은 곳에서 나오잖아요. 나는 어, 우주선을 띄우는 일을 합니다. 비록 청소를 하지만 내가 깨끗이 하지 않으면 어, 그, 어, 먼지가 쌓일 것이고 이렇게 훌륭한 비행기가 뜨지, 아, 우주선이 뜨지는 못할 거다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또 어떤 책에서 보니까 성당을 올리는, 어, 벽돌공에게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자신은 성당을, 귀한 성당을 올리는 일을 하고 있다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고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는, 어, 책에서 많이 봤거든요. 우리도 똑같지 않을까요? 어, 저희 있는 공간이 그냥 장사하는 공간, 뭐 상담하는 공간이기보다는 어, 그곳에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공간으로 내가 만들어가고 내가 생각을 하면 그곳에 있는 삶 자체가 하나의 과정이고 그곳에 출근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꼭 소풍 가는 것 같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이 내 놀이터가 될 것이냐 내 일터가 될 것이냐는 나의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저희 친구가 얼마나 멋지냐면요. 제가 그 말을 해주니까 당장 가서 실천해야 되겠다면서 너무 좋아서 갔습니다. 그래서 나가더니 또 전화가 왔습니다. 고맙다고. <laughs> 친구 멋있죠? 제 친구는 어, 제가 어떤 충고의 말이나 조언의 말을 하면 그거를 바로바로 알아듣고 참 실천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굉장히 반듯한 삶을 살고 멋지게 삽니다. 언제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자, 제가 오늘 안경을 썼죠. 저기 보이는 저 글씨가 안 보이는데 맨날 이 안경을 차에다가만 두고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보입니다. 임혜연 언니 언제나 박수 보냅니다. 쌤 하고 왔네요. 우리 혜연 언니 며칠 전에, 어, 문자 받았는데 차마 제가 뭐라고, 어, 답을 해드리기가 마음이 아파서 일단은 이 유튜브 방송을 우리 혜연 언니가 봤으면 하고 제가, 어, 찍는 겁니다. 우리 혜연 언니, 어, 카페 하시는데 혼자서 그걸 꾸려가신다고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책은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조금 읽기에는 조금, 음, 지루할 수도 있고 지겨울 수도 있고, 근데 한 번은 읽어봤으면 하는 책, 맨날 재밌는 책만 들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책 두 권을 들고 왔는데 제가 방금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행복한 삶보다는 의미 있는 삶, 가치 있는 삶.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저 우리 김혜연 언니, 어, 케이크 되게 맛있거든요. 음, 과자도 맛있게 만듭니다. 그 케이크를 먹는 그 사람은, 어, 언니는 케이크를 만들어서, 어, 주시지만 그 케이크를 먹으면서, 어, 어떤 분은 피로를 풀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어, 당분을 보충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추억을 먹을 수도 있고 그렇게 귀중한 일을 한다. 각자의 삶에서, 어, 가치를 찾아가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 방송을 했는데요. 오늘 가지고 온 책은 유시민 어떻게 살 것인가. 네. 음, 그 다음에, 어, 이분 책은, 어, 에밀리 에스 파하니 스미스. 아, 저는 이 외국 이름 되게 어렵습니다. 어쨌든 어떻게 나답게 살 것인가. 이 두 권은 삶을 한 번쯤, 음, 돌아보고 생각해 보라고 하네요. 안선미 뒤에 책이 멋지네요. 저흰 아직 안 왔는데 따끈따끈한 책이네요. 음, 이게 이제, 예, 제가 이번에 나온 책입니다. 근데 이제 홍보하라고 <laughs> 올려놨는데 보기 싫진 않죠. 음, 아무튼 이 어떻게 나답게 살 것인가는 행복한 삶보다는 의미 있는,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할 것이냐라고 한번 의문을 던져보고 그거에 대한 해답을, 어, 여러분들의 사례를 통해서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사례가 좀 많습니다. 다른 분들은, 외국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사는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유시민 작가님은 우리 다 아시는 분이죠. 이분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어, 놀고 일하며 연대하라, 사랑하라라고 결론을 내려, 내려놨습니다. 여기서는 죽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고요. 어, 그래서 이 두 권을 다 읽기에는 좀 지겨울 수도 있으니까 이 두 권 중에 한 권 정도는 한번, 음, 읽어보셔서, 어, 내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지금 현재의 상황에만 너무 매몰돼서 터널처럼 좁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해서 이 방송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방송하는 내용은 저희 블로그에 제가 사례, 상담 사례 글로서 많이 올려놨고요.
음, 제가 지금 이 상담, 이, 어, 유튜브 하는 이 컨셉은 이 책하고 똑같습니다. 아, 상담 실례를 나오고요. 거기에 나오는 책 속에, 그 다음에 책 안에 귀절들을, 어, 좋은 귀절들을 그 상황에 맞는, 그 질문에 맞는 귀절들을 올려놨습니다. 한번 읽어보셔도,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유시민 작가님의 한 귀절하고 시간이 조금 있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분의 책 속에 어떤, 음, 글이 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기의 삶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치열하게 고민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타인의 위로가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본다. 스스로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한 사람에게 타인의 위로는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제도 개선도 마찬가지다. 그것은 단지 삶의 환경을 조금 덜 냉혹하게 만들 뿐 그 자체가 내 삶을 행복하게 하지는 못한다. 네가 생각하지 않으면, 음, 깨닫지 않으면 옆에서 아무리 위로를 해주고 아무리, 어, 좋은 제도를 만들어줘도 절대 나아지지 않더라고요. 음, 힘들 때는 산에 올라가 있어도 힘들고요. 마음이 힘들 때는 사람들 속에 있어도 힘들고요. 혼자 누워 있어도 힘듭니다. 어디에 있느냐, 누구랑 있느냐가 아니고 내 마음 안에서 모든 게 일어나는 것 같고요. 저는 내일도 중요하고 모레도 중요하지만 항상 지금 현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무엇을 얼마나 즐겁게 살고 있느냐, 즐겁게 하려고 하느냐, 가치 있게 하려고 하느냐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 부분을 한번쯤 생각해 봤으면 해서 오늘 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뭔 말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저희 팬들께서 저보다 더 많이 걱정을 하십니다. 제 유튜브 방송이 선생님 내용은 좋은데 참 좋은데 왜 구독수가 안 오를까요? 음, 저는 꼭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주위 분들에게, 어, 좀 많이 홍보해 주시고 저희 새 책, 어, 사주로 못 풀어낼 인생 고민은 없다. 많은 홍보 부탁하고, 어, 한번 사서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스이십사나 교보문고에서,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음, 두서없이 하는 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